자, 이십삼 번 문제 보시죠. 우리가 이제 이십삼 번에서 주파수 육십 헤르츠 회로에 접속되어 슬립 삼 퍼센트, 회전수 천백육십사 알피엠으로 회전하고 있는 유도전동기 극수는 어떻게 될 거냐라고 돼 있거든요. 물론 해설에 나와 있는 풀이가 나쁘진 않습니다만 되도록이면 공식을 많이 만드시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유도전동기에서 유도전동기에서 회전속도가 나오면 우리 회전속도 n이라고 하는 것을 일 마이너스 에스의 동기속도 엔에스 요 공식을 쓴다라고 아예 이걸 외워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식이 좀 줄어들어요. 그랬을 때 회전자 속도 또는 유도전동 회전 속도가 천백육십사가 됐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슬립이 얼마냐면 삼 퍼센트니까 영 점 영삼이 됐다. 그때 지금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죠. 그러면 동기속도라고 하는 게 백이십에 주파수 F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자리에 얼마요? 육십이 들어간다. 그리고 우리가 찾아야 될 게 극수 P가 될 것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식을 잡아 놓고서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자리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이런 형태로 풀이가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교재풀이가 틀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런 형태로 들어가시는 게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이제 이걸 해가지고 정리하게 되면은 예, 육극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 유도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동기속도 엔에스가 있고 회전자 속도 N이 있는데, 이 회전자 속도 N이라고 하는 것은 동기속도 엔에스에 비해서 이만큼의 비율로 도니까 얘보다 얘가 천천히 돌아요. 바꿔 얘기하면 동기속도가 얘보다 빨리 돕니다. 그래가지고 천백육십사 알피엠으로 돈다. 뭐가요? 요게 회전자 속도가. 그럼 얘보다 얘가 작을 것이다. 많이 작아요? 조금 작아요? 이만큼 작은 거죠. 이만큼으로 작게 된 거죠. 그러면 얘, 얘에 비해서, 동기속도에 비해서 얘, 즉 영 점 구칠 배가 되면 얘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건 하나의 편법이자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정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푸는 방법에서. 그러면 우리가 유도전동기다라고 하게 되면은 만약에 천팔백 알피엠으로 돈다. 그러면 얘보다는 좀 늦게 돌 것이다. 예를 들어 천칠백이십팔이다. 이런 형태로 잡히게 되면은 얘랑 얘 사이에 얼마 차이 나요? 칠십이 차이 나죠. 그쵸? 그러면 칠십이 차이 나면은 천팔백으로 나눴을 때 영 점 영사가 슬립이 되는 겁니다.
또 우리가 만약에 이제 천이백 알피엠으로 돈다면 얘보다 조금 늦게 돌겠죠. 그럼 여기서 표현된 것처럼 천백육십사가 될 수가 있네요. 그럼 얘는 지금 둘 차이가 얼마예요? 삼십육이죠. 그걸 얘로 나누면 영 점 영삼이 되죠. 그러니까 슬립이 영 점 영삼인 상태로 이렇게 돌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 영 점 영사로 돌게 되면은요. 그러면 천백오십이가 돼요. 즉 천이백 알피엠으로 동기속도 나타나는데 천백오십이로 돌면은 사십팔 차이 나죠. 그러면 영 점 영사의 슬립으로 그만큼 늦게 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천백육십사가 나오게 되면은 이 공식을 도저히 나는 잘 못 외우겠다. 그러면 천백육십사가 회전자 속도니까 동기 속도는 천이백 정도 될 거고, 대한민국 상용주파수 같은 경우 육극 잡아서 천이백 알피엠이 나오거든요. 그런 형태로 잡아서 넣어주셔도 네, 크게 무리되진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게 만약 힘드시면 요걸로 풀어주시면 되고, 요게 좀 힘들면 요런 패턴으로도, 아, 육극짜리는 천백육십사나 천백오십이 정도, 천이백보다 조금 늦게 돌겠구나, 이런 형태로 접근해 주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보셔도 좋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문제라는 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